<clears throat> 자, 요거 들어왔고요. 뭐 옛날에 들어갔던 거죠. 잠깐만 혈렙 좀 잠깐 보고. 요거 23렙 부패 요거 7전스죠? 부패 7전스. 그리고 이것도 지금 새거 제외입니다. 이거 캐논 같은 경우는 리뉴얼 돼가지고 스모그샷 저거 다 없어요. 그리고 요 스모그 버러지까지. 버라지인데 나는 버러지라고 그냥 불러. 버러지 새끼처럼. 버러지도 없고. 여기 각인이고 사실 뭐 템값 해봤자 얼마 안 되죠. 명템들 해봤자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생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차피 템 뭐 해봤자 뭐 5만원 10만원은 그냥 추가되는 거니까 싸게 가는 거죠 기본적으로. 버프는 다 돼있고. 86렙짜리 23렙에다가 547에, 542에 351에 545, 8T에다가 777766이고요. 53룬에 779에 6펜에 4넥에 3연각 고급 5펜타에다가 역시 그 풀이죠. 부중 2% 모뎀 3 더블 증폭 1 방일 블록 2 아뎀은 501에 604에 21이고 더블은 2, 2, 2, 6 왔다갔다 하고요. 셰플 74 무중 361에 518이고 스네가 231이고 성적이 181.
빛의 길을 열었으니 계승자들이 제 뒤를 따르십시오.
에르위나 초월에 2승, 라울 초월에 라그라까지 있고요. 8, 12, 16, 20, 2, 4, 1, 8, 3, 2, 35전설이고요.
제가 손을 붙잡아드릴게요.
하나에다가 3개, 4개, 5개, 7개, 9개, 10개, 13개네요.
황제의 혈통을 지키시오.
일단 13개고
빛의 길을 열었으니 계승자들이 제 빛의
1승은 5개 돼있고요. 영웅 하나 빠지고 추월은 뭐 다 돼있죠.
영원한 주인을 찾고 있어. 여신이 마법을 노래하는 법을 알려주셨죠.
추월은 다 돼있고
빛의 길을 열었으니 계승자들이 제 뒤를 따르십시오.
6, 9, 12, 15, 18, 2, 2, 4, 2, 7, 30, 39, 40, 41승.
빛의 길을 열었으니 계승자들이
41승의 희귀 풀이고요. 안타 3단에 바이움, 발 3단에 니니단에 파 3단.
4, 8, 12, 16, 17 전인이고요. 요거 2단은 요거 하나 빠지고 다 돼있네. 16개 1단 하나고. 영웅 없나? 융합? 영웅 없네. 이게 19.5네. 실패 많이 했네요. 4, 5, 6, 7, 8, 9, 10. 이게 10개 빠지고요. 정령화 56 마이너스 1, 2, 56 마이너스 2에 4, 8, 12, 13, 14, 15. 팀컬렉이 59.1이네요. 59.1이고 91, 83, 58에 19개, 이벤트 58이고요. 영국 컬렉은 3개, 6개, 9개, 12개, 15개 빠지네요. 딱 깔끔하게 15개 빠지고. 카톡방 주소입니다. 그리고 카톡방에서 삽니다, 팝니다는 가격을 다 적으셔야 돼요. 바로바로 추방해버립니다. 가격 안 적으면은. 깔끔한 방이에요. 그냥 보면은 바로 추방이야. 한번 보면 되겠죠. 94고요. 제14, 19전설, 그 다음에 66이고요. 성장은 요렇게 되어있고, 각성은 12, 12, 10의 2단계, 여기도 풀이고요. 989 2단계, 네비트 풀, 999 2단계고요. 12, 8, 9의 2단계, 989의 2단계, 그 다음에 98 10의 2단계, 877이고요. 그 다음에 766의 1단계, 마스터는 2에다가 그 다음 거 안 돼있고, 은하수 9392 10의 2단계, 은하수 71775 51에 5고요. 숙련도도 뭐 보라색으로 잘 맞춰져 있죠. 잘 맞춰져 있고, 새거 제외 영스풀의 7전스죠. 크로스 음수 제외한 새거제 영스풀 7전스 고명코 이머디. 석공이 이즈 제외하고 영스풀에 임패까지 있고요. 캐논에서 바꿀 것도 없죠. 뭐 리스타이드 있고 이도버프 있을 거고, 어차피 뭐 계속 제자리에 놔둘 거니까. 하나 빠지고 두 개 빠지니까 28개에다가 30개, 32개. 전개는 쓸어 3에 2배 메모리 방호작해서 4개네요. 부적은 없고요. 부적은 뭐 없고, 그냥 부패도 준수하게 계속 돌아가고요. 신탁은 3674만이고 아치 둘 다 돼있고요. 12개. 캐논이 영웅 5개 돼있고, 평타 5 근치 1에다가 평타 치저 1에다가 치명타 1, 파축 2환에 아축 안 돼있고 공명코 다 쓴 계정이고요. 무기가 일단은 각인이기 때문에 무기값이 빠지고, 요 벨트도 각인입니다. 벨트도 빠져요. 그러니까 나머지들 해봤자 얼마 안 돼. 그래서 뭐 해봤자 200원, 300, 400, 500, 600, 700, 뭐 800, 900, 1000. 해봤자 1000다이아거든. 1000다이아면은 만 다이아가 20이니까 여기 해봤자 2만원이에요. 그래서 평가 그냥 없다 보셔도 되고, 그냥 서비스로 주는 거죠. 저 정도면 서비스로 주는 거고 괜찮다 보입니다. 영템 서비스라고 생각하시면은 괜찮죠? 영템 서비스면은 저 정도면은. 펫은 요 미련곰탱이 1, 2차 전설 하나 있고 리덕 3. 이거는 뭐 곰탱이가 제일 낫죠. 스펙은 요렇게 돼 있고요. 자, 100 갑니다. 가져가실 분. 정부장님 어서오세요.
오성 종부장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도하패스 신청합니다.
메모장을 안 보여줬구나. 자, 7전스 템플렉 59, 땅신랑 540방 부패 돌고 있고요. 100 가져가실 분.
Humans, what have you learned?
영템은 다 서비스예요. 그냥 잡지도 않았어. 냉정하면 98이죠.
I was programmed to beat you.
자, 여기서 90 갈게요, 형들. 90. 자, 90에 가져가세요. 90. 7전스 요거 90 가져가실 분. 부패. 부패 캐논 지금 90 가져가실 분.
Humans, what have you learned? I was programmed to beat you. Humans, what have you learned? I was programmed to
자, 7전스 부패 547방 80 마지막입니다. 80. 이거 7전스예요. 7전스 캐논 전설무기 각인 없어요. 요 7전스입니다. 요거 템플렉도 59 그렇게 낮은 것도 아니고 부패 지금 계속 돌고 있고.
The same mistakes.
또 지나가고 나서 있나요 하지 말고, 나 다른 사람이 사고 나서 아 그거 그때 살 거 이러면서 지나고 나서 하지 마시고, 지금 없어요. 전설무기 각인에다가 부패 돌아가고 있고, 부패 돌아가고 있어. 부패. 올려두면 팔리겠다. 올려둘게요. 올려두면 팔리겠지 뭐 이 정도면. 올려둘게요. 올려두면 팔릴 것 같아. 7전스라서. 내고 없음으로 해둘게요. 올려두면 팔리겠지. 할 거면 빨리 말하세요 형들. 괜히 또 올리고 나서 살게요 이러면 또 귀찮으니까 또 본정 아이디 또 들어가야 되잖아. 아이디 팜으로. 3244번으로 올려둘게요. 3244번. 이거 내고 없어요.